절부터 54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4장 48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51 3절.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따라합시다. 완전한 빈털터리로.
완전한 빈털터리로.
네, 완전한 빈털터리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나눕시다. 다윗은 오늘 시편에서 많은 시를 남겼어요. 거기에는 특징이 한 가지 있는데 다윗의 주옥 같은 시들 가운데 왕궁에서 지은 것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대부분 광야에서 지은 시들입니다. 광야에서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는 찬송이 있었어요. 거기에 기쁨과 감격의 눈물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왕궁에 들어갔을 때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범죄에 빠지게 되었고 암투가 있었고 음모가 있었고 다윗의 마음 가운데 고통이 떠나지를 않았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오히려 고난을 통해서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깨닫고 믿음의 전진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평탄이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막을 때에는 경건의 능력을 가지고 담대하게 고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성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수리가 그 날개로 자기 둥지를 흔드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기 새끼가 있는 둥지를 흔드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의 기반을 흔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게 하고 믿음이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딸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딸이 믿지 않는 불신자와 연애를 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는 교회를 한 번도 나가지 않았어요. 아버지의 속을 얼마나 썩이면서 제멋대로 살았겠습니까? 이 딸이 자식을 하나 낳았는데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외아들이 10살 되던 해에 갑자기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딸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다. 결국 외아들이 죽게 되자 자식을 잃은 이 딸이 너무나 괴롭고 답답한 마음에 근처에 있는 교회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목사님을 붙들고 하소연을 했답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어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도대체 자비가 있습니까? 하나뿐인 내 아들을 죽여야 속이 시원하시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회개를 하지 않고 목사님을 붙들고 원망을 했다고 합니다. 듣다 듣다 더 참을 수 없어서 그 목사님이 소리를 지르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 같은 사람은 그 정도로 얻어 터져야 10년 만에라도 교회에 나오니 어찌합니까? 아주 정말 귀한 말씀인 거예요. 그 말밖에 더 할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의 고집과 그의 강팍한 이 마음은 그 정도로 얻어 터져야 10년 만에라도 주께로 나오는 것을 어찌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사랑의 채찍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주여 아멘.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려움을 주시고 고난을 주시고 또 나에게 쓰라림을 주십니까? 고통을 겪지 않으면 주께로 돌아올 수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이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사랑의 채찍을 우리를 향해서 내리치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누구든지 주님께 나올 때에는 동기가 있어야 됩니다. 동기를 묻지 말라라고 하는데 대부분 동기들이 그렇게 아름답지를 못해요. 교회 나온 이유들, 어떤 사람은 마음이 답답해서 나오고, 또 어떤 사람은 교양 삼아 나오고, 또 어떤 사람은 친구를 만나려고 나오고, 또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 한번 못 들어주려 하면서 하도 졸라서 나왔다고 하는 사람도 있죠. 어떤 사람은 예쁜 여자를 보려고 나오고, 어떤 사람은 빚 받으려고 교회에 나오고, 또 특이한 경우는 점쟁이가 교회에 나가라고 해서 온 사람도 있답니다.
이렇듯 한 사람도 동기다운 동기를 가진 사람이 없어요. 그러므로 교회 처음 나온 사람에게 동기를 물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교회에 나와서는 안 된다는 소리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다 교회 그런 지저분한 동기로 교회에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자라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우리 믿음이 자라나기 때문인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그런 방법을 통해서라도 저와 여러분들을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여러분, 탕자가 집에 돌아올 때 인간이 되어서 돌아왔습니까? 아닙니까? 어떻게 돌아왔죠?
그지꼴.
배고파서 돌아왔습니다. 이것이 귀중한 사실이에요. 우리는 자기가 깨달아서 돌아왔다고 착각을 해요. 내가 예수 믿으러 작정했기 때문에 교회 나온 거지 라고 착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탕자는 우선 배가 고파서 돌아왔어요. 그래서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합니다. 탕자는 조금 배고플 때는 쥐엄 열매를 찾았다. 그러나 진짜 배고플 때는 아버지를 찾게 되었다. 조금 배고플 때는 아버지께 돌아오지 않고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를 먹었어요. 완전 배고플 때는 그때 아버지를 찾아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아주 배고프게 만드시는 줄 아십니까? 아버지를 찾으시라고 그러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어리석게도 조금 배가 고프면 세상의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찾는 불쌍한 인생들이에요. 거기에 머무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완전히 배가 곰도록 배가 골아서 그렇게 만드셔서 결국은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만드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를 찾으라고 주님께서는 그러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는 고난과 어려움들이 아버지를 찾는 기회로 쓰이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난이 우리의 믿음을 한 단계 성장시켜주는 그런 하나님의 원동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여.
여러분, 혹시라도 평탄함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않고 장벽 가운데 가로막혀 있다면 오늘로서 이 평탄이라는 여러분 장벽을 깨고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찾아볼 것은 우리의 방법이 가장 형편없다는 거예요. 믿음을 방해하는 세 번째 요소가 뭐냐면 믿음의 걸림돌이 되는 것은 우리의 예상치 못한 방법들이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예상하지 못한 방법들.
예상하지 못한 방법들.
이것이 믿음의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예상하지 못한 방법들 뭘까요? 47절에 보면 왕의 신하가 예수께 이렇게 말합니다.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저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빨리 내 아들에게 오셔서 손을 얹고 기도해달라는 말이에요. 빨리 예수님이 오셔서 내 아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 주시면 내 아들이 낫겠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자기 방식대로 고쳐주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친히 가지 않고 가라, 내 아들이 살았다 고만 말씀하셨어요. 말씀만 하시고 다 끝났다고 하신 것이 예수님의 자세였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무슨 마음을 품겠습니까? 어떤 마음을 품을 것 같아요? 예수님, 싫으면 싫다고 하시지 어떻게 그리 하십니까? 어떻게 내 말을 거절하십니까? 그래서 아마도 끝까지 매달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왕의 신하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말을 믿었습니다. 내 방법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방법대로 하는 것에 자기 마음을 맡겼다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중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방법이 다 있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 오래 하시다 보면은요, 자기 방법, 자기만의 방법이 다 있어요. 어떻게 하면 응답되더라. 어떻게 하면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곧 응답해 주시더라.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 할 수 있다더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방법대로 말고 주님 방법대로 하는 게 신앙생활의 가장 형통한 방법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왕의 신하가 아들이 살아나게 되었고 결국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까? 53절 말씀에 보면 아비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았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온 집이 다 믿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아멘.
결국은 이 아들의 죽을 병을 통해서 왕의 신하뿐만 아니라 그의 온 식구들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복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어려움과 난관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큰 축복을 받는 그런 기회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믿음이 성장하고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는 항상 자기 방법을 먼저 앞세우는 거예요. 주의 종의 권면을 듣지 않아요. 자기 프로그램대로 쓰여지기를 바라고 또 그렇게 하기 때문에 믿음의 성장이 더딘 거예요. 우리는 어떤 것을 꼭 해야 한다고 해서 우리는 꼭 그 방식대로 해야 된다고 고집부립니다.
주의 종이 권면해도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는 내 방법이 있어요 하면서 자기 방법대로 하는 거예요. 몇십 년 그 방법대로 그렇게 해서 응답받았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시면, 예수님이 그거 아니라고 하시면 접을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자기 멋대로 하는 삶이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내용에 대해서 순종할 줄을 몰라요. 이것이 올바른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자리를 인도하면 그리로 따라가는 것이 참된 믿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군인에게 명령밖에 없어요. 명령으로 움직이고 명령으로 섭니다. 전방으로 가라 하면 가고, 후방으로 가라 하면 후방으로 가고, 책상에 앉아 있어서 사물을 보라고 하면 사물을 보는 것이 군인들이겠죠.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따르는 것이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사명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아멘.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생각대로 하지 않으면 나가려 하지도 않고, 이것이 곧 바로 우리의 믿음 성장의 장애가 될 수 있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방법대로만 하려고 해요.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 바울의 소원은 로마에 가는 것이 그의 소원이었어요. 그런데 그래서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로마로 보내주시지 않았습니다. 로마로 가서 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도 하나님께서는 정반대로 예루살렘으로 가게 만들어 가이사랴에 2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게 만들었어요. 아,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 왜 그러셨을까요? 아니, 그냥 로마로 갔으면 감옥에도 안 갇히고 2년 동안 시간 낭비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예루살렘으로 가게 하셔가지고 2년 동안 거기서 옥살이를 하게 하셨을까? 여러분, 죄수가 되게 만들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그럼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어요? 에헤이, 거봐. 내 방법대로 해야 되는데 내가 기도를 괜히 했네. 내가 아까 참 뭔가 딱 느낌 왔는데 그 느낌은 로마로 가는 거였어. 아이, 내가 그걸 못했네 하면서 여러분 막 원망할 수도 있을 거예요. 괜히 하나님 말씀 듣고 왔더니 감옥이었다. 이거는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가 역사한 거다. 이렇게 생각할까요? 안 할까요? 하나님이 하셨다면은 로마로 보내셨을 거야. 근데 마귀는 내가 로마로 가서 전도하는 걸 싫어해가지고 예루살렘, 정반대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게 하셔가지고 감옥에 2년 동안 가둬놨던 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 마귀의 역사다. 이렇게 판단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왜 하나님께서 정반대로 예루살렘으로 가게 하셨을까? 가이사랴에서 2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게 만드셨을까? 죄수가 되게 하셨을까? 이렇게 답답한 일이 있습니까? 내가 가고 싶은 곳은 서쪽 로마인데 왜 나를 동쪽으로 끌고 가셨습니까? 이것이 사도 바울의 기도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도 바울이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갑니다. 어떻게? 돈 한 푼 안 들이고 로마에 갑니다. 바울을 죽이지 않고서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는 40명으로부터 보호를 받으면서 로마로 갑니다. 오히려 바울을 보호해 주면서 공짜로 로마로 갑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의 기도했던 방법대로 이루어 주시지는 않았지만 더 빠른 방법으로 사도 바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내 방법을 포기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성장의 가장 중요한 관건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신의 고집을 부릴 줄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는 형통한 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들이 기도하지만 꼭 응답은 내가 바라는 방향대로 이루어진 것만이 응답이 아니라는 것. 응답을 안 주셨는데 오히려 바울이 지금 응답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받았어요.
못 받았잖아요. 자기 로마로 가고 싶은데 어디로 보내줬다고? 예루살렘으로. 또 거기서 뭐 했다고?
감옥살.
감옥살이하고. 이거 응답이 아니잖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것이 응답이었다는 거지. 안 들어주신 것 또한 응답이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꼭 기도한 제목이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고 오히려 더 이상하게 만들었어, 나를. 그것까지 보니까 야, 이거 뭔 일이야. 내가 기도를 잘못했나? 금식을 안 해서 그러나? 별 생각 다 들 거야. 아, 내 기도를 마귀 새끼가 뺏어갔나? 별 생각 다 들겠지만 나중에 결과적으로 보니까 바울이 더 빨리 로마로 가게 되었다. 내 방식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 방식이 이렇게 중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가장 형통하게 하시려면 내 방식대로 하지 말자.
아멘.
하나님 방식대로 하자. 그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